자, 지그헤드 바늘을 비교해 봅시다. 자, 저는 쏘가리를 주로 하니까 쏘가리 지그헤드 바늘을 벌크 형식으로 파는 거를 세 개를 사봤어요. 썬지그헤드, 여기는 이십사분의 일이었고 이십이분의 일, 프로에이스의 이십사분의 일, 엠피싱에서 파는 지그헤드. 자, 가격을 살펴봤는데 잘 찾아보면 칠천 원대 최저가요. 그리고 프로에이스랑 얘네들은 어, 육천 원대로 보시면 될 겁니다. 어, 썬베이트 지그헤드는 어, 수량이 칠십오 개가 들어있고요. 나머지는 육십 개. 자, 하나씩 까서 보겠습니다. 자, 가까이서 비교. 자, 이게 썬베이트의 이십이분의 일, 프로에이스 이십사분의 일, 엠피싱의 이십사분의 일, 썬베이트 삼십이분의 일, 엠피싱의 삼십이분의 일. 자, 딱 봤을 때 육안으로, 자, 제 그냥 느낌은 어, 프로에이스의 이십사분의 일과 썬베이트의 이십사분의, 이십이분의 일은 똑같습니다. 크기가. 위에가 프로에이스, 밑에가 썬베이트. 크기가 비슷하죠. 어, 마감이나 이런 걸로 바늘 사이즈도 비슷한데 썬베이트 것도 괜찮고 프로에이스 것도 괜찮습니다. 둘이 삐까삐까하다는 소리죠. 제가 볼 땐 썬베이트의 이십이분의 일이 더 그람수가 정확하지 않을까, 그 생각을 이십사분의 일 치고는 좀 크다라는 생각을 했거든요. 프로에이스가. 그러니까 이십이분의 일이나 아무튼 두 개의 퀄리티는 괜찮습니다. 자, 그 다음에 웃긴 게, 자, 세 개를 비교해 봅시다. 자, 맨 위에가 엠피싱의 이십사분의 일, 그 다음에 프로에이스 이십사분의 일, 그 다음에 썬베이트 이십이분의 일. 자, 뭐가 틀릴까요? 확연히 차이가 나죠. 예, 엠피싱의 이십사분의 일은 삼십이분의 일하고 비슷합니다. 근데 썬베이트, 썬베이트 삼십이분의 일, 그 다음에 엠피싱 자사, 자사 거요. 같은, 똑같죠. 거의 비슷하다고 봐야겠죠. 이게 썬베이트, 엠피싱, 엠피싱. 엠피싱은 이십사분의 일하고 삼십이분의 일이 똑같은 것 같아요. 내가 볼 때는 이거 잘못 넣은 것 같아. 제 생각이에요. 뭔가 틀려. 이십사분의 일이나 삼십이분의 일이나 크기가 똑같아요. 엠피싱 얘를 써봤는데 하자예요. 뭐가 하자냐? 어디에 걸려가지고 땡겨갖고 뻥 빠져나오잖아요. 바늘이 펴져 있습니다. 어디까지나 제 생각인데 쓰레기, 쓰레기입니다. 그냥 막 쓰기에는 그냥 대충 쓸만은 한데 저 같으면 다시는 안 삽니다. 썬베이트와 프로에이스를 놓고 보면 두 개는 살만합니다. 가격은 썬베이트가 비싸지만 수량은 칠십오 개고 얘는 육십 개라는 점. 두 개가 비슷비슷해요. 근데 그 중에서도 산다? 저 같으면 어, 프로에이스, 프로에이스 거. 뭐 프로에이스한테 돈 받고 뭐 그런 건 없습니다, 전혀. 근데 제가 써보고 퀄리티나 이런 것 중에 바늘도 훅도 괜찮고 마감도 그냥 꽤 쓸만하고, 썬베이트와 프로에이스 둘 중에 어떤 거 살래? 똑같습니다. 거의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 프로에이스가 좀 더 낫지 않나. 무게도 좀 이십사분의 일인데 이십이분의 일보다는 좀 가벼운 것 같아요. 그 옆에서 봤을 때는 똑같은데 위에서 측면에서 봤을 때, 자, 왼쪽이 프로에이스, 오른쪽이 썬베이트입니다. 약간 그 썬베이트 쪽이 조금 더 크죠? 뭐 미묘한 차이는 있겠지만 둘 다 괜찮은데 저 같으면 어, 요거 많이 쓸 것 같아요. 이건 샀으니까 이제 다 써야겠죠. 어차피 사, 산, 산 거니까 쓰는데 아무튼 문제가 있다. 이십사분의 일이나 삼십이분의 일이랑 크기가 비슷하다. 아니, 비슷한 게 아니라 똑같다. 어, 장난질 친 것 같아요. 아니면 이걸 담았을 때 잘못 담았던가. 그리고 바늘이 걸리면 펴져요. 쓰레기 바늘이죠. 쓰레기 바늘. 자, 지그헤드 분석. 제가 잘 쓰는 십육분의 일까지는 안 쓰니까 이십사분의 일과 삼십이분의 일을 분석해 봤습니다. 자, 이제 낚시 가야겠죠? 갑시다. 자, 목적지 부근에 다 왔는데 뭐 써보라고 강요는 안 씁니다. 저는 이십사분의 일을 주로 쓴다. 안 나올 때는 삼십이분의 일까지 어, 더 쓴다. 십육분의 일 이상을 쓰지 않는다. 이런 말을 자주 하잖아요. 이게 효과가 있냐? 저는 효과가 있다고 봅니다. 보면 강이나 저수지, 특히 강계 같은 경우 같은 웜을 쓰고 대신에 한 명은 뭐 십육분의 일을 쓴다던가 했을 경우 분명히 조과 차이는 있을 경우가 있거든요. 이십사분의 일을 썼을 때 많이 나올 경우가 있고 삼십이분의 일을 썼을 경우 더 조과가 좋을 때가 있습니다. 똑같은 조건에서 똑같은 웜과 똑같은 라인을 가지고 했을 때, 강 같은 경우는 그러니까 finesse fishing이죠. 가벼울수록 그 떠내려가면서 자유롭게 갔을 때 어, 고기들한테 어필할 수 있는 뭐 그런 것들이 있거든요. 그게 그러니까 무거운 걸 썼을 때보다 가벼운 걸 썼을 때 더 효과적이다. 어, 그런 얘기가 하고 싶은 거죠. 여기서 이제 또 반문하는 사람들이 있을 겁니다. 아, 저는 꼭 써라 이게 아니라 제 생각인 겁니다. 그 가벼운 거를 던졌는데 안 나간다 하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서 제가 라인을 아주 얇게 쓰는 겁니다. 뭐 삼 파운드, 사 파운드를 쓰는 이유가 거기에 있습니다. 같은 루어로 낚시를 했을 경우 특히 웜, 웜을 가지고 똑같이 던졌는데 어, 누구는 잘 잡고 누구는 안 나오고, 그 이유를 곰곰이 생각해 보니까 저는 그 낚싯줄을 고기들이 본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에 하나거든요. 그래서 가능하면 카본 클리어 줄을 쓰는 이유가 그겁니다. 사분의 일이나 삼십이분의 일을 던지기 위해서 더 얇은 줄을 쓰는 겁니다. 그래야 캐스팅이 가능하니까. 자, 일단 목적지 거의 다 왔으니까요. 내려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영상이 뭐 잘 나오나? 목소리만 나올 것 같아 이거. 자, 어제 어, 밤새 한 두 시간 했나? 두 시간 정도 해서 음, 몇 마리 득했습니다. 물을 많이 싣고 다니니까 좀 새긴 새네요. 이게 떨어지는 물들이 있네요. 좀 물이 새긴 셉니다. 어제 잡은 놈들 나란히 있네요. 네 마리. 저 조그만 쏘가리는 여기 방생하려고 갖고 왔거든요. 자, 저 한 마리 풀어주고 태풍 온다니까 한번 쌈박하게 해보려고요. 자, 중태기 새우 잡아가고 쏘가리 풀어주고. 잘 가라. 누가 여기다 계속 생활 쓰레기를 버리네. 이거 동네 놈들 짓이에요. 분명히 여기를 알기 때문에 이렇게 버리는 거예요. 쓰레기 버리는 사람이 타지에서 사람이 와서 버리든 않거든요. 동네 놈들이 이런 짓 합니다. 꼭 통발에다가 어분 넣어가지고 중태기 바짝 한 두 시간, 세 시간 정도 잡아가지고 이따 강가로 가봅시다. 여기 보니까 수달똥 같아요. 수달이 여기 사나봐. 여기까지 올라오나봐, 수달. 와, 짜증나네. 여기는 안 올 줄 알았는데 수달. 아, 기분에 수달똥 같아요. 수달이 있었으면 벌써 이거 찢어놨겠죠. 메기, 산메기, 메기가 들어있네요. 메기가 들어있고, 가재 보입니까? 가재? 아까 얘기했죠, 가재. 자, 가재가 있습니다. 가재. 야, 가재 오랜만에 본다. 첫째 잡았는데 살려줬는데 또 들어갔네요. 그만큼 이 동네가 물이 깨끗하다는 소리죠. 일급수에만 사니까. 가재가 나왔습니다. 가재. 가라. 가재. 아, 걱정되네. 이거 수달똥이면 또 이거 찢어놓을 거 아니에요, 이거. 뭐 어쩔 수 없죠, 뭐. 수달도 먹고 살아야 되는데 뭐. 중태기만 아까 넣어놨는데 중태기 두 마리 들어가 있더라고요. <laughs> 피레미는 잔뜩 들어있길래 다 살려줬습니다. 그냥 뭐 웜으로 해보는 수밖에 없죠. 그냥 혹시나 하고 왔는데 물 색깔 여전히 안 좋네요. 금강 쪽은. 여기 금산입니다. 금산. 음, 태풍 오기 전에 저수지권에 떼입질이 있을 거라 예상을 하고 어제 저녁에 갔는데 집에 올 일도 있어서 왔는데 거기서 끝까지 하셨던 분이 고기를 많이 잡았나 봐요. 음, 아침에 많이 나왔다는 소식을 들었습니다. 좀 많이 잡았대요. 어마어마하게 많이. 그래서 뭐 약 올르냐 뭐 그런 건 없어요. 제가 안 갔는데 뭐 제가 싫어서 집에 갔는데 어쩌겠습니까. 물 색깔이 좀 맑아질 때도 된 것 같은데 아직까지 탁도가 십이면 한 오, 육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왜, 왜 이렇게 빨리 안 가라앉지? 한 탁도는 이, 삼이 딱 좋은데. 아휴, 놀아봅시다. 자, 왔습니다. 왔어요. 웜으로.
쏘가리. 유후. 아마 계속 하면 나올 것 같아요, 기분에. 줄을 두 개를 엮어서 여기가 높으니까 저 먹을 거니까 가져갈 겁니다. 저는 달라는 분들이 많아서. 태풍 영향권인가? 바람이 막 부네요. 지금 감으로 던지고 있습니다. 감으로. 물이 너무 탁해서 감으로 던지고 있어요. 그 양 사이드 그 꼭 물 꼬랑이라 정확히 들어가면 입질이 지금 아까처럼 잡은 것처럼 딱 들어오는데, 물은 이렇게 흐르고 바람은 이렇게 보니까 좀 힘드네요. 바람하고 물하고 반대로 물 색깔이 이래요. 이래. 안 보여, 바닥이 아예. 바람 때문에 밑에 내려가서 해야 할 것 같아요. 바람이 완전 변수야. 자, 두 번째는 입질이 턱 쳐서 왔는데 꺽지가 나왔습니다. 꺽지. 쏘가리인 줄 알았는데 꺽지네요. 이번 비에 좀 많이 뭐가 변한 것 같아. 뭔가 많이 생겨나가지고 저는 모래톱들도 많이 생겨났고. 좋아. 우, 쏘가리 쥐똥 많은 것이 물고 나오네요. 자, 얘도 체포해 갈 겁니다. 저 사이즈는 작은데 살려가지고 간 다음에 꿰맸다 꿰면 뭐 여기 상처 입네. 근데 한 십 일? 십오 일 안에 다 아물거든요. 십 일, 십오 일이면 그 꿰던 자리 다 아물거든요. 큰 놈들은 좀 오래 걸리고 작은 놈들은 금방 났습니다. 더 빨리. 물 홈통 안으로 지금 안 들어가고 있어요. 그 겉에만 웜이 맴돌고 있어 지금. 쌍봉돌 더 빨리 가라앉히기 위해서. 저는 이렇게 안 나, 고기 안 나오면 이렇게 막 빨리 떠나고 싶지. 막 그 자리를 딴 데를 막 더 가보고 싶은 생각밖에 안 들어요. 진드근이 해야 되는데 그게 단점 같아. 장점이자 단점. 어씨, 봉돌 두 개밖에 안 남았어. 와씨, 올라가기 싫은데. 이렇게 맛있게 생겼는데, 예? 왕꿈틀이, 꿈틀이 씨, 맛있게 생겼는데 씨. 왜 안 물지? 미친년 머리카락 못 봤죠? 네, 미친년 머리카락 보여드릴게요. 아, 미친년 머리카락, 미친년 머리카락 걸어왔죠? 이렇게 생겼어요, 미친년 머리카락이.
올라갑시다. 바람이 배터리도 거의 없는 것 같으니까 이따가 다시 촬영합시다. 어, 태풍 때문에 이제 바람이 많이 부네요 지금. 그리고 어, 이번 물로 지형이 완전 바뀌었어요. 여, 여울이 졌었는데 여울이 사라졌어. 속 물살은 저쪽에 이쪽 시커먼데 약간 보일라나 이게 조금 있긴 있는데 아무튼 좀 금산과 영동 지점 왔거든요. 근데 아까 배터리가 끊겨가지고 지금 잠깐 한 일 분 충전했나? 언제 끊길지 몰라요. 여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영상은 없을 것 같습니다. 예, 영동 그쪽에서는 입질 한번 못 봤고요. 안 나오더라고요. 물색도 좀 안 좋고 뭐 안 나오는 건 아닌데 제가 뭐 실력이 없어서 못 잡은 거겠죠. 아무튼 그래서 자지산 밑에서 잡은 거 두 마리 중에 한 마리 작은 거 어, 아는 저수지에 방생. 자, 쏘가리 또 한 마리 방생. 음. 잘 가라. 아, 찔렸네. 쏘가리 찔렸어요. 아우, 아파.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끝.